지금 이 시간에도 우주는 커지고 있다. 우주는 도대체 왜 그렇게 크고 은하는 왜 그리도 많은지. 지구는 우주의 크기에 비하면 정말 지구 전체에서 모래알 하나 정도 크기도 안 된다. 무신론자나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빅뱅. 결국 모든 것이 시작된 시점이 있는데 그들은 그것을 대폭발, 그리고 그 이후로 수십억 년 후에 우주가 생겼다고 설명한다. 그것도 자연히, 우연히, 어쩌다. 이게 과학을 하는 사람들이 할 말인가? 그러나 우리는 믿는다. 하나님의 섭리로 우주가 탄생했음을. 그 대폭발이 바로 창세기 1장 1절의 사건이었음을. 그렇다면 무신론자들이 말하듯 우주가 크면 외계인도 존재한다는 그런 헛소리 말고 어떻게 우주가 점점 팽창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할까? 이것에 생각하던 나에게 주신 메시지는 바로 이것이다. 영원히 살면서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시면서 준비하러 가는 것은 굳이 천국에 있는 맨션뿐만이 아니라 영원히 있는 우주, 은하, 모든 별들도 포함된다는 것을. 천국만 있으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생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녀들이 영원히 누릴 수 있게끔 다양한 별들과 다양한 은하들을 준비해 두셨다. 지금까지 관측 가능한 우주의 크기만 400억 광년이라 한다. 그리고 이것은 전체 우주 크기의 지극히 작은 부분이라 한다. 저 우주를 넘어서 존재하는 천국, 그 천국뿐 아니라 모든 은하를 새롭게 변화된 육체를 입고 주님을 찬양하며 누릴 것을 상상해보라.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지 않는가? 헛된 인생 100년에 목숨 걸지 말자. 지구상에서 천년왕국도 길다. 하지만 길어야 천년이다. 우리는 영원을 각종 우주 은하 안에서 누려야 한다. 흥분되지 않는가? 이런 영적 흥분과 기대감이 없으면 당신의 영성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이 세상 그 어느 기쁨과 놀이와 즐거움도 우리 주님 주시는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천국에서 그리고 저 먼 우주에서 누릴 기쁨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지구상의 아무리 아름다운 경치도 천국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이다. 아멘, 아멘.